전 세계적으로 톤세 제도가 정착되고 영구화하는 추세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톤세제로 인해 해운산업이 크게 발전했지만 아직도 일몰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제 확보를 이유로 얼마든지 해운산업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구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왕립선주협회에서 세제 업무를 맡고 있는 로더베이크 비서이사는 한국에서 톤세제를 일몰제로 중단하려고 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서 톤세제가 폐지된다면 해운산업뿐 아니라 관련 산업까지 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네덜란드는 톤세제 적용 대상을 해상플랜트와 해상풍력선까지 확대했습니다. 적용 대상을 넓히는 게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설명입니다. 미국이 보스토치니항을 대러시아 제재 목록에 추가하면서 4월부터 선박의 운항이 잠정 중단됩니다. 미국 측은 북한이 나진항과 보스토치니항을 주요 경로로 삼아 전쟁에 필요한 탄약 등을 지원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보스토치니항에 기항했던 선사들은 기존에 계약된 컨테이너 화물을 3월 31일까지 운송을 모두 완료할 방침입니다. 할러항로를 서비스하고 있는 한 선사 측은 제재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블라디보스토크항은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선박이 몰릴 가능성이 크다고 언급했습니다. 4월 이후 물동량이 중국 횡단철도로 이관되거나 나호카항, 자루비노항 등 연해주 중소 항만으로 분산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무역협회는 HMM과 공동으로 중소기업 해상 운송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무역협회는 홍해 사태와 파나마 운하 통항 장기화에 대응해 수출입 기업의 해상 물류비 부담을 줄이고 화물을 적기에 선적하지 못해 발생하는 수출 차질을 최소화하고자 이 사업을 마련했습니다. HMM의 유럽과 미국 노선에 매주 1000TEU 규모의 중소기업 전용 선복을 확보해 화주들에게 제공할 계획입니다. 1차 선정 대상 95곳을 대상으로 3월 25일부터 연말까지 총 25,650TEU 규모의 선복을 제공합니다. 노선별로 미국 서안 500TEU, 미국 동안 400TEU, 북유럽과 지중해 각각 50TEU 규모로 선복을 할당했습니다. 스타오션라인이 세이프트랜스라인, 시레전드 shipping 등 중국 선사 두 곳을 유치했습니다. 스타오션라인은 이들과 총대리점 계약을 체결하고 국내 화주들에게 4월부터 부산항을 출발해 홍해와 튀르키예, 러시아를 매주 운항하는 컨테이너선 항로를 제공합니다. 세이프 트랜스라인의 기항 노선은 칭다오 상하이, 닝보 포트클랑, 제다 이스탄불, 상트페테르부르크 순입니다. 이스탄불에서 환적하는 방식으로 러시아 노보로시스크도 서비스합니다. 시레전드 shipping은 칭다오 상하이, 닝보 난사, 포트클랑 지부티, 제다 아인수크나, 이스탄불 순으로 기항합니다. 중국 선사들은 자국 해군의 호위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홍해와 수에즈 운하를 운항할 예정입니다.